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귀와 변 사이에서 이뤄지는 아주 절묘하고 기묘한 그런 재밌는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흑대마가 이 백 가운데 있는 요돌과 여기에 있는 석점으로 하여금 분단되어서 양분되어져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딱 보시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흑 5점은 진출 경로가 좀 막혀 있는 그런 장면이죠. 요 지금 장문에 딱 둘러싸여져 가지고 이 돌을 좀 살리기에는 좀 쉽지 않아 보이는 그런 장면이죠. 자, 하지만 흑의 입장에서는 이 포로 5점을 사용해서 왼쪽에 있는 이 대마에게 이제 삶을 선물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대마를 보면은 이 가운데 자리에 보이지 않는 한 집을 갖추고 있는 그런 장면이죠. 자, 그런데 지금 추가적인 한 집을 가져가기에는 공간 자체가 너무나도 협소한 그런 장면이거든요. 자, 그래서 뭔가 좀 백에게 위협이 될 만한 그런 타격을 주면서 이 대마를 살려내는데 성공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흑이 그런 멋진 일을 벌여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뭔가 좀 백돌을 타격을 주고 싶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듭니다. 자, 이렇게 단수를 쳐서 요돌을 뭔가 좀 일단 살릴 수 있는지 여부를 좀 물어보는 건데요. 자, 이렇게 도망을 쳤을 때 문제는 여기까지 하고 나면 이 자리에서 뭔가 좀 재밌는 수가 나올지 말지가 상당히 중요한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이제 흑이 보통 일반적으로 이 돌을 공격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한 칸입니다. 자, 백의 응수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게 이제 이런 거를 왔을 때 의외로 여기에 파워하고 싶다라는 수읽기를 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완전히 잘못 읽었죠. 여길 둘 때 흑이 이렇게 나이스하게 받아주지 않고 요 자리를 그대로 끊어가면은 백돌 넉점이 잡혀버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실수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요걸 둬가지고 밀고 올라오면 있는 거 대신에 이제 뚫고 들어가서 자충의 늪으로 흑을 빠뜨려서 이 흑대마를 역시 잡아챌 수 있다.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중요한 건 이 타이밍에는 흑이 여기를 막아서게 되는 거죠. 여길 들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백은 이쪽을 이어야 되고, 요렇게 흑이 이어가지고 한 집을 추가로 확보를 하면서 두 집을 내고 이 대마를 살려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뛰는 수가 은근해 보이지만 사실 백은 솔직한 수가 가장 좋아요.
이 석점을 그냥 가장 솔직한 방법으로 이렇게 이어주면은 흑이 한 집을 추가로 낼 수 있는 여지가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두는 것도 단수를 치면은 이어서 이 자리는 역시 옥집이 돼서, 흑이 지금 뭔가 좀 들여다보는 수가 은근해 보이긴 했는데 한 집을 추가 확보하는 것이 그렇게 만만치는 않다는 걸 느낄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뭐 이렇게 붙여가지고 백돌 석점이 이렇게 찌르고 들어올 때 잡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 자, 바둑에서 항상 가장 경계해야 되는 것이 혼자만의 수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어주면 역시 한 집이 잘 안 나는 그런 모습이고, 그렇다고 여기를 끊는다고 한 집이 나냐? 그렇지도 않죠. 백은 <clears throat> 그대로 가장 단순한 응수를 해주게 되면 역시나 이 자리는 옥집이 돼버리고 말게 됩니다. 자, 그 외적으로 시도할 수 있는 수가 이런 수가 있긴 한데 뭐 맞기만 해도 잘 안 되는 그런 모양이에요. 역시 너무 좀 솔직하게 지금 백에게 타격이 들어갔다라고 보여지게 되는데, 자, 일단은 이돌 석점을 때려가는 거를 한번 좀 연습을 해보죠. 이 뭔가 좀 뛰어가지고, 자, 이거는 이제 양쪽을 노리는 그런 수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백이 여기를 반격을 할 때 이 자리를 딱 끊어서 반격을 하고 싶은 좀 충동감이 들게 만드는 그런 자리인데, 자, 이거는 백이 이제 좀 너무 무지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백이 여기를 잇거나 이 5점을 제압을 하면 역시 흑이 그 다음에 이제 행사할 수 있는 선수는 요 정도밖에 없어요. 자, 근데 이거는 방금 봤던 모양하고 동일하죠. 여기서 뭐 다른 수가 없다라고 하면은 이 대마가 부활할 일은 전혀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는 딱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요것이 상당히 은근해 보입니다. 자, 맞아요. 요렇게 먹이를 딱 줘서 이 석점에 일단은 도망갈 수 있는지를 묻는 거죠. 자, 도망가는 건 이제 따내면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 흑이 그대로 반격을 해주면, 자, 이거는 백이 딱 걸리는 그런 진행이 나와요. 넉점이 이걸 따내야 되는데 단수를 쳐서 이어봤자 여기를 따내면 이거야말로 흑이 가장 좋은, 그런 변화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 5점도 살리고 백돌 5점도 잡고 중앙도 좀 허술하고 이 석점까지 약해서 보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네요. 엄청나게 많은 보너스가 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백이 이제 응수 하나 좀 잘못했다가 완전히 망가지는 그런 결과를 맞이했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백도 이제 응수를 잘해야 돼요. 지금 너무 서둘러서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거든요. 자, 백이 응수가 뭐가 틀렸을까요? 자, 맞습니다. 백은 이제 여기 지금 먹여쳤을 때 유일하게 방어할 수 있는 수가 바로 이 석점이 요 한 점을 따내는 거죠. 자, 흑이 계획한 수가 딱 콤비네이션이 보이시나요? 요렇게 선수를 한번 하고 석점을 포기하는 거는 항상 한 집 추가 확보가 어렵지 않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백이 흑을 잡으러 가려고 한다면 이거를 마저 연결을 해서 둬야 되는데, 자, 흑이 회심의 펀치를 날려버리는 거죠. 요렇게 끊어서 이 석점을 그대로 제압을 하고 이 흑대마에게 이렇게 아름답게 두 집을 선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좀 괜찮았다, 그쵸? 자, 지금 이것이 흑이 준비를 해놓은 그런 이제 묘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근데 여기까지 읽고 수읽기를 멈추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자, 그래서 수읽기는 항상 끝까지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백이 여기서 이대로 물러나지 않는다는 것이 이제 핵심 포인트가 되는 거죠. 어떻게 할까요? 백은 단수를 이렇게 쳐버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돌이 버리는 거는 이제 백을 잡는 것을 포기하겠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흑은 이 백돌을 잡기 위해서 늘어가는 것이 맞는데, 이때 뒤로 단수 치는 게 생각보다 잘 안 보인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흑이 두 점은 꼼짝없이 잡힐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 되면서 흑 대마가 함락을 당하고 말게 됩니다. 야, 이게 지금 석점을 공략해서 이번 거는 나름대로 좀 콤비네이션이 괜찮았다라고 싶었는데 그렇지가 않네요. 자, 그렇지가 않았어요. 자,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좀 나오죠. 이 석점을 바로 때리는 것은 조금 성급했다. 이제 이런 결론이 나오는데, 자, 그럼 이번에는 반대쪽 석점을 한번 좀 때려가는 것을 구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일단은 요 언저리거든요. 뭐 아무리 봐도 요 언저리. 그럼 답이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지금. 자, 이런 게 있나요? 딱 배붙이는. 석점머리는 뭔가 좀 가운데 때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요것도 가운데 자리가 맞을까요? 자, 여기를 둬서 이렇게 이제 나오라고 지금 유혹을 하는 거죠. 자, 어때 보이시나요? 단수 치면 역시 백이 석점을 버리게 되면 흑은 회심의 미소를 지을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백이 여기를 이제 이어가면은 이수가 엄청난 타이밍에 효자 노릇을 하면서 백돌 넉점을 잡아챌 수가 있어요. 나가봤자 끊으면은 이 돌은 잡힐 뿐더러 여기에 있는 5점도 위험에 처해버리게 되는 거죠. 자, 요 지금 흑이 어떻게 보면은 백을 제대로 꼬셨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그럼 반대로 반발을 해야 됐을까요? 마찬가지로 이걸 끊어가지고 백이 연결하는 것을 기다렸다가 이 넉점을 때려버리면 백은 지금 찍소리도 못하고 이 전투에서 패배를 선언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백이 공격을 가는 턴이었을까요? 수비를 하는 턴이었을까요? 맞아요. 백은 수비를 하는 것이 맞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백은 이렇게 이어주는 것이 현실적으로 지금 가장 좋은 대응 방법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는 이 석점에 대해서 잡아가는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선수를 뭔가 조금 건드려 보긴 했는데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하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역시 상대가 눈 감고 휘두르는 펀치에는 일단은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가 그 다음에 펀치 일격을 날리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을 이 연결하는 수가 보여주게 되네요. 자, 그럼 이게 안 된다라고 하면 진짜 여기를 때렸어야 될까요? 자, 이것도 이제 딱 보이죠? 요렇게 하면은 때려놓고 두 방 때리고 끊어가지고 아, 딱 걸렸죠. 요렇게 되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그러면 백이 반대쪽으로 반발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끊는 순간 백이 이제 흑을 잡으러 가는 수는 없잖아요. 여기 연결하면 이 넉점을 잡을 수가 있는 거고 이 넉점을 살려주면 반대쪽 석점을 잡아가지고 역시나 흑대마는 멋지게 살아가죠. 자, 근데 문제는 백이 이렇게 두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이제는 지금 백이 느낌이 있어야죠. 이 돌을 살려줘야 돼요. 자, 근데 아무렇게나 살리면 될까요? 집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보이는 이 수가 지금은 독이 돼버리고 말게 됩니다. 자, 이렇게 뒀을 때 이제 이 석점을 무조건 도와줘야 돼요. 여기를 둘 수 있는 시간적 여유는 없어요. 바로 환격을 당하는 백의 입장이기 때문에 백은 여기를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단수 한 방, 단수 두 방, 그 다음에 이렇게 딱 회심의 미소를 지으면서 한 집 완성. 자, 뭐가 문제였을까요? 지금은 집을 논하는 시간이 아니죠. 역시 사활을 괴롭혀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거 아주 현명합니다. 자, 이제는 흑이 모든 선수를 행사를 해도 이미 옥집이 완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것도 역시 현명한 그런 방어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요것도 안 된다? 그러면은 이제 진짜 몇 개 안 남았는데 이거는 왠지 너무 멀어가지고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백이 이것도 이제 반발을 해주면은 thank you인데, 반발을 해주면 이렇게 반발을 하면 역시 한 번 단수, 두 번 단수, 그 다음에 툭 끊으면 백이 걸렸죠? 안쪽에서 뭐 빅이 날 수 있는 시간은 잘 안 나와요. 네. 그런데 일단 여기서 첫 번째로 반발하는 방법이 다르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끊어가면 양쪽이 걸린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기가 쉽죠. 단수 치면 늘어가지고 야, 이거 백이 착각하기가 딱 좋아요. 이렇게 흑이 안 되는 수를 뒀을 때 자충의 늪에 빠져있고 자충의 늪에 빠져있고 그러면은 여기서 한쪽을 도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는데 흑이 대성공을 거둘 수가 있죠.
자, 그런데 항상 일선 방향으로 단수 치는 것이 언제나 옳은 것은 아니죠. 기본적인 공격 방법이지만 지금은 일선에서 얘를 때려줘야지 이 돌을 정확하게 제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흑의 꿈은 바로 무너지고 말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만 둬도 안 될 뿐더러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으면은 잘 안 된다는 거죠. 여기에 공간이 안 나와요. 자, 그럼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된다라고 하면은 안 해본 게 있나요? 여기를 이제 젖혀가는 걸 안 해봤는데 이제 이게 나름대로 지금 독을 품고 있습니다. 자, 보통 요 모양에서 좀 나는 고수다 라고 하는 분들이 가장 생각하기 쉬운 수가 바로 이 뛰는 수인데요. 자, 이것이 이제 집으로 가장 이득이라고 일단 알려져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은 이것을 뒀다가는 큰일 나게 되는 겁니다. 자, 왜 그럴까요? 역시 이 돌에 대해서 이렇게 단수를 행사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를 먼저 먹여쳐주고 단수를 쳐도 되고요. 자, 이 돌이 잡히면 안 되니까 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단수 한 방, 요래놓고 여기까지 툭 끊으면 어이구야, 이거는 진짜 생각도 못한 그런 함정에 빠져들게 됩니다. 물론 이제 집으로 한 집까지 난 손해를 안 보겠다라고 하면 여기를 그냥 막아서 양쪽을 맛보기로 이 백돌을 잡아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여기를 도도 끊어서 이 돌이 잡혀버리게 되는데요. 자, 이때는 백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막거나 여길 이어주면 아무리 선수 행사를 해도 그 다음 후속 타격이 없기 때문에 지금 아무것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자, 이러면 이제 눈치를 채신 분들께서 많이 계실 텐데요. 맞습니다. 어느 정도 지금 흑이 노력을 했을 때 대부분 다 지금 여기를 이어가지고 안 됐죠. 그래서 흑은 첫 수로 여기를 먼저 하나 툭 끊어가는 거예요. 자, 근데 상식적으로 이게 별로 도움이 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돼서 요돌이 잡혀 있는데 이게 뭔 그다지 도움이 될까? 네. 요래 선수를 해봐도 안 되고 또 반대쪽으로 선수를 해봐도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때가 이제 회심의 묘수가 남겨져 있죠. 이 문제의 핵심은 여기 있는 석점과 이쪽에 있던 지금은 넉점이죠. 석점에 대한 공격을 동시에 봐주는 양수겸장의 묘수를 둬주면 이 문제를 해결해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은 상황에서 이 회심의 일격을 딱 날리는 거예요. 자, 이제 좀 눈에 들어오시나요? 자, 백이 넉점을 먼저 한번 좀 도와줘 보죠. 따내면은 먹여쳐서 그대로 이 백돌들이 모두 걸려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반대로 이렇게 도와줄 수가 있겠는데, 자, 이때 의외로 많이 틀려요. 먹여쳐가지고 단수를 치면 역시 이어갈 수는 없잖아요. 반발하면 따내가지고 이렇게 알토란이 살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흑이 깜빡한 게 하나 있죠. 백이 기어나가는 수가 생긴다는 거예요. 여기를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지금 흑이 좋다가 말았어요. 따냈을 때 이렇게 하면은 이 넉점이 잡히는 게 기다리고 있잖아요. 백은 욕심 부리지 말고 그대로 이렇게 둬주면 이 본체를 잡아낼 수 있고, 이 꼬리 같은 경우에는 도망을 쳐도 상당히 좀 피곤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돌이 돼서 많이 아쉬운 그런 결과가 됩니다. 다 살릴 수 있었던 그런 기회였거든요. 자, 그래서 악수하고 아닌 경우에 분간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데 이 상황에선 이게 이제 악수가 돼버리죠. 아무것도 만들 수 없으니까. 하지만 지금 막았을 때는 이것은 악수가 아니라 이 석점을 제압하기 위한 필수 교환이 되는 겁니다. 먹여쳐서 따내면 단수. 완벽하게 이 백돌을 제압하면서 또 흑에게 삶을 선물해 줄 수가 있게 되었죠. 자, 그래서 여기를 뒀을 때 이 넉점을 도와주는 정도로는 뭔가 좀 백이 흑을 잡을 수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는데 반발할까요? 반발하는 거는 더 쉽게 해결이 되죠. 바로 맛보기가 걸려서 이거는 흑이 쉽게 해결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백이 남은 거라고는 이 석점을 도와주는 건데 그 과정이 쉽지 않죠. 역시 이거 하나밖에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요때 바로 여기를 쏙 기워 나와 주면은 멋지게 이 백돌 넉점을 제압을 하면서 이 흑대마에게 삶을 확인을 시켜줄 수가 있게 됩니다. 야, 진짜 기가 막히죠. 네. 아마 이걸 끊고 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걸 나가도 따냈을 때 여길 뛰기만 해도 이 백돌을 제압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잘 안 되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기서는 먹여치면은 따내기만 해도 아까 봤던 그 모양이 다시 등장을 하게 돼요. 느는 게 나왔을 때 이게 조금 요런 마지막 부분에도 약간 트릭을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늘어가지고 요때 많이 걸립니다, 사실. 자, 이게 이제 이쪽을 잡고 싶게 생겼거든요. 그때 여기를 딱 먹여쳐서 따내면 환격. 네, 반대쪽을 양쪽이 걸렸잖아요, 지금. 네, 이렇게 트릭을 써볼 수 있는데, 근데 이제 트릭이 안 걸리게끔 이제 이 수상전의 기본을 따라가면서 뒤로 단수를 치면 여기까지가 이제 흑의 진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흑은 모두 막혀버리고 말게 되죠. 자, 그래서 흑은 여기를 절대 먹여치면 안 된다는 사실.
요것이 정답인데요. 아마 이제 이거 말고 다르게 푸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바로 양수겸장의 묘수를 이렇게 두어가도 정답은 여전히 성립이 됩니다. 자, 이제 백의 최선을 보면은 이걸 이어야 되고 흑이 끊어가지고 이 석점을 제압하는 것이 가능한데 나중에 이제 집이 이렇게 결론이 나게 되죠. 근데 조금 더 이제 한 단계 높은 고수의 측면에서 보면 요거를 두는 게 약간 더 좋긴 합니다. 왜냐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석점하고 여기 석점은 얘가 사이즈가 더 크거든요. 이 5점을 품고 있기 때문에 그 결론인즉슨 지금 백이 결과적으로는 여기를 둬서 이렇게 되면은 얘를 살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까보다 한 점을 더 품었기 때문에 두 집이 이득이 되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쪽을 안 쳐주면은 어떻게 하냐? 이런 식으로 두면 어차피 똑같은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걸 나올 수는 없잖아요. 어차피 이쪽을 제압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럼 나중에는 결국 이렇게 교환이 된다고 봤을 때 여기 교환이 이루어져 있지 않다라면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이런 대로 끝내기를 노려보는 수가 남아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제압이 되는 것이 요 지금 교환이 이루어져 있지 않다면 미래에 이제 흑이 이 상황에서 이쪽을 단수치고 단수치고 막아갈 수 있는 권리를 남겨놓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별 차이 아니겠지만 이제 이런 것이 거의 한두 집은 확실하게 이득이 되는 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살려가는 유무만 놓고 보면 요렇게 둬도 충분한 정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나는 정말 최선의 옵션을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를 끊어가고 이 콤비네이션을 봐주시면은 한층 더 고수답게 이 백돌들을 제압을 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정말 희망이 없어 보이던 그런 상황인데 바둑에서 많이 사용되는 바둑 용어 양수겸장의 묘수를 두면서 백돌을 제압하고 이 흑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아주 우아하고 아름다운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